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비슷한 패턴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금융위기 시기마다 미니 S&P500 선물, 즉 ES 상품은 가격이 급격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을 신속히 매도하며 주식시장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10년 미국 국채 선물, ZN은 거래량과 가격이 모두 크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융 불확실성과 위험 회피 심리 증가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국채로 자금을 옮기기 때문이죠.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2020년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ES 선물은 광범위한 매도로 인해 폭락했고, 반대로 ZN 선물 가격은 급상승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례들은 위험 회피 전략으로 국채를 매수하는 것이 효과적임을 시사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통해 우리는 다가올 위기에 대비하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 지수가 급락하면 안전자산인 국채의 투자 비중을 늘리는 것이 전통적인 방어 전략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위기 발생 징후가 감지되면 미니 S&P 500 선물의 포지션을 줄이고 동시에 10년 미국 국채 선물을 활용해 포트폴리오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전략을 권장합니다. 이런 대응은 손실을 줄이고 불확실한 시장에서 자산을 보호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역사는 항상 그대로 반복되지는 않지만 분명 유사한 금융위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에서 배우며 다가올 위기에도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위기 때마다 지수 선물은 하락하고 국채 선물은 상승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